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코웃음이 나왔습니다. 믹스커피라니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스페셜티 커피만 다뤄온 제게는 그저 싸구려 인스턴트 커피의 또 다른 이름일 뿐이었습니다. 그 작은 봉지 하나에 커피 크림 설탕이 섞여 있다고요. 마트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커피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것 아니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작은 노란 봉지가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질랜드의 한 유명 바리스타 대회를 세 번이나 휩쓸었던 커피 전문가 리암 앤더슨입니다. 뉴질랜드에서 태어나 자란 저는 어릴 적부터 커피와 함께 성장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저희 가족은 대대로 커피 농장을 운영하며 뉴질랜드 커피 산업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세계 각국에서 수입한 고급 원두를 로스팅하여 뉴질랜드 전역에 유통했고 저는 자연스럽게 그 세계에 빠져들었죠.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하나의 과학이자 예술이었고 제 인생을 좌우하는 철학 그 자체였습니다. 커피에 대해 알게 된 이후로 저는 세계 곳곳의 커피 문화를 경험하고 연구하며 제 커피 철학을 정립해 나갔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에스프레소의 깊은 맛을 배웠고 브라질의 광활한 커피 농장에서 원두의 향미를 느꼈으며 일본에서는 커피 드립의 정교함과 철학을 배웠습니다. 노르웨이에서 맛본 콜드브루는 그 지역의 차갑고 신선한 공기를 품고 있었고 뉴욕에서는 다양한 블렌딩 기술을 경험했죠. 커피는 각 나라의 정체성과 이야기를 담고 있었고 저는 그 모든 것을 탐험하는 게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조차도 아시아, 특히 한국에서 커피에 대한 특별한 기대를 해본 적은 없었어요. 커피 문화라고 부를 만한 게 있을까? 하는 의문이 항상 있었죠. 아시아 여행 중 맛본 커피들은 대부분 너무 달고 밋밋해서 기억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어디를 가든 제게는 모두 비슷비슷한 커피로 보였습니다. 특히 한국의 믹스커피에 대해 들었을 때는 솔직히 더 실망스러웠습니다. 설탕과 크리머가 섞인 그 단순한 커피라니요. 저는 그런 걸 진짜 커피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제 첫 믹스커피 경험은 사실 우연히 이루어졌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열린 커피 바리스타 워크숍에서 한 한국 바리스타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그는 자신이 가져온 작은 믹스커피 봉지를 자랑스럽게 꺼내며 저에게 권했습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한국에서는 이게 정말 대중적이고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커피예요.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믹스커피? 설탕 덩어리겠지. 하지만 그의 진지한 태도를 보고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죠. 그리고 마셨습니다. 첫 모금에서 느껴진 것은 예상했던 달달함이었습니다. 솔직히 단맛이 강했지만 그 뒤에 따라오는 부드러운 크림의 향과 커피 본연의 고소함은 제 예상 밖이었어요. 그날 저는 인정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그냥 괜찮은 정도네. 하지만 이게 스페셜티 커피와 어떻게 비교되겠어? 내심 깎아내리려 했지만 그 맛이 이상하게도 잊히질 않았습니다. 몇 주 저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겨 그곳을 직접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느낀 것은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커피를 사랑하는가였습니다. 골목마다 카페가 즐비했고 심지어 편의점에서도 믹스커피를 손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사람들이 믹스커피를 단순히 음료로만 마시는 게 아니라 일종의 문화로 즐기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직장인들이 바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믹스커피 한 잔을 마시며 서로 격려를 주고받는 모습, 친구들과 함께 공원 벤치에 앉아 작은 컵에 담긴 믹스커피를 나누며 웃는 모습 등 모든 장면이 저에게는 신기하게 다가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충격은 병원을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제가 만난 한국 병원의 의료진들은 야간 근무 중 틈틈이 믹스커피를 마시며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한 간호사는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믹스커피 한 잔이 없었으면 이 긴 밤을 어떻게 견뎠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커피 같지만 우리에겐 작은 위로고 힘이에요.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커피 한 잔에 이런 의미가 담길 수 있다니요. 한국에서의 믹스커피 경험은 제게 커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그 전까지 저는 커피를 맛과 품질로만 평가했지만 이제는 그 안에 담긴 감정과 문화, 그리고 사람들이 느끼는 따뜻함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히 달콤한 음료가 아니라 사람들 간의 관계를 이어주는 매개체였습니다. 믹스커피에 대한 제 편견은 점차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히 맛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사람들의 삶 속에 스며든 작은 행복이었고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소박한 위로였습니다. 이 작은 커피 한 봉지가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때로는 그들의 하루를 바꿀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하며 저는 제 생각을 완전히 바꾸게 되었습니다. 믹스커피를 향한 제 첫 비웃음과 편견이 어떻게 따뜻한 감동으로 바뀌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제 삶과 커피 철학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지금부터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믹스커피와 첫 만남 이후 저는 제 스스로도 그 존재를 의식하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그건 그냥 단맛 나는 설탕물일 뿐이야. 스스로 되뇌며 진짜 커피의 세계로 돌아가려 했었죠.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특히 병원에서 야간 근무를 하며 믹스커피를 마시는 의료진들의 모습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저 작은 커피 한 봉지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루를 버텨낸다는 사실이 무언가 강렬하게 남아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제게 커피 샘플을 제공하는 회사로부터 새로운 프로젝트 제안을 받았습니다. 스페셜티 커피 시장을 선도하는 브랜드로서 전 세계 커피 트렌드를 분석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주제는 다름 아닌 아시아 커피 문화의 현재와 미래였죠. 처음에는 솔직히 흥미가 없었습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아시아 커피는 유럽이나 남미의 깊이 있는 커피 문화와 비교하면 한참 뒤떨어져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프로젝트를 맡으라는 상사의 요청은 거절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시아 곳곳을 다니며 커피를 직접 경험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정교한 핸드드립, 중국의 전통차 문화와 혼합된 커피 스타일, 그리고 태국의 달달하고 진한 로컬 커피까지 다양한 맛을 경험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했던 수준의 품질이었고 그 안에서도 나름의 매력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 마음속에는 하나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사람들은 한국의 믹스커피를 그렇게 좋아할까? 저는 한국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번에는 믹스커피를 더 깊이 이해해보기 위해 직접 한 슈퍼마켓에 들렀습니다. 수많은 종류의 믹스커피가 진열대를 가득 메우고 있었죠. 가격도 저렴했고 패키지도 단순했습니다. 저는 몇 가지 제품을 골라 집으로 돌아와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뜨거운 물을 붓고 작은 스푼으로 휘 저은 뒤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첫 맛은 예상대로 달콤했습니다. 하지만 그 단맛 뒤에는 크리머의 부드러움과 커피 본연의 깊은 풍미가 숨어 있었습니다. 분명히 단순한 조합일 텐데 어떻게 이렇게 균형 잡힌 맛이 나올 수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였죠. 더 놀라웠던 건 이 작은 봉지 안에 정확히 측정된 비율로 모든 것이 들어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그 맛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었지만 여전히 스페셜티 커피와 비교하며 마음속으로 평가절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 친구 하나가 저를 유명한 카페 대신 공원으로 초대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커피를 즐기는 방법을 보여줄게요. 라며 그는 커다란 보온병과 믹스커피 봉지를 몇 개 챙겨 나왔습니다. 공원의 벤치에 앉아 그는 물을 부어 믹스커피를 준비했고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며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모두 환하게 웃으며 간단한 인사를 건넸고 그들 대부분이 비슷한 방식으로 믹스커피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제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믹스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에요. 이건 사람들 간의 유대감을 만드는 도구죠. 쉽게 만들고 쉽게 나누고 쉽게 함께 마실 수 있으니까요. 그 말이 머리를 맴돌았습니다. 커피라는 음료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을 만들어낼 수 있다니, 이것은 제가 경험했던 스페셜티 커피의 세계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한국 출장 중 큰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한 중소기업의 회의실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던 중이었는데 갑자기 정전이 일어났습니다. 건물 전체가 어두워지고 에어컨도 꺼져 실내 공기가 금세 답답해졌습니다. 회의는 중단되었고 분위기는 급속히 무거워졌습니다. 문제는 정전이 단순히 전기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이었죠. 기계적 결함으로 인해 복구 시간이 길어질 것 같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때 한 직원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믹스커피를 한 박스 들고 나왔습니다. 다들 힘드실 텐데 이거라도 드시면서 조금 쉬세요. 그는 웃으며 믹스커피를 준비했고 회의실 곳곳에서 커피 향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침울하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 커피 향이 우리를 살려주네. 이 순간엔 이게 최고지.
다들 소소한 농담을 주고받으며 긴장된 분위기를 풀어갔습니다. 믹스커피 한 잔이 그날의 분위기를 바꿔놓았습니다. 저도 그 커피 한 잔을 받아들고 마시며 그 순간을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비록 고급 원두로 추출한 커피 한 잔은 아니었지만 그 안에는 사람들 간의 온기와 위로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 저는 혼자서 그 사건을 다시 곱씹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구했던 커피의 가치는 맛과 품질 그리고 추출 방법의 완벽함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믹스커피는 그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의미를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믹스커피가 만들어낸 따뜻한 순간을 몇 번 더 목격하며 저는 제 커피 철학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믹스커피는 스페셜티 커피의 기준으로 평가할 수 없는 또 다른 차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위로와 연결을 제공하며 그 자체로 작은 기쁨을 선사하고 있었죠. 하지만 아직 마음 한구석에서는 믹스커피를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한 제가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커피라고 할 수 있을까? 혹시 이건 단지 문화적 차이일 뿐일까? 의문은 끊임없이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그러던 중 예상치 못한 사건이 저를 더욱 깊은 믹스커피의 세계로 이끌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한국을 떠난 뒤 다시 돌아갔을 때 믹스커피와 관련된 위기의 순간을 마주하게 된 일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믹스커피에 대한 제 생각을 완전히 뒤바꿔놓는 계기가 되었죠. 믹스커피에 대한 제 혼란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커피 철학에 큰 질문을 던졌지만 여전히 저는 그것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다시 뉴질랜드로 돌아와 일상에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기억은 잊히지 않았고 특히 그 작은 믹스커피 봉지가 가진 힘에 대해 계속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희 가족이 운영하는 커피 브랜드에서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열리는 국제 자선 행사에서 커피를 제공하는 일이었는데 이 행사는 전 세계 유명 인사들과 기업가들이 모여 기금을 모으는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저희 가족의 브랜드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죠. 저는 이 프로젝트의 책임자로서 완벽한 커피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최고급 원두를 공수하고 최고의 바리스타 팀을 구성했으며 특별한 블렌드를 개발하여 손님들에게 잊을 수 없는 맛을 제공하려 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습니다. 행사가 열리는 날 저희 부스는 화려한 장식과 함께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행사가 시작되고 몇 시간이 지나자 갑자기 커피 머신에 이상이 생긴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오류인 줄 알고 재빠르게 대처하려 했지만 문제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메인 머신이 완전히 고장 나버렸고 예비로 준비한 머신도 과부하로 인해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손님들이 커피를 기다리고 있었고 저희는 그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커피가 없었습니다. 당황한 저는 팀원들과 함께 급히 해결책을 모색했습니다. 다른 부스에서 머신을 빌려오려 했지만 모두 이미 사용 중이었고 여분의 장비가 없었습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손님들은 점점 불만을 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우리 브랜드의 명성이 추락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때 저희 팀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리암, 사실 제 가방에 한국에서 사온 믹스커피가 조금 있는데요. 임시 방편으로 사용해보면 어떨까요? 그 순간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믹스커피를 이 중요한 행사에서 손님들에게 제공하자고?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최소한 손님들에게 커피를 제공해야 했고 그것이 우리 브랜드의 커피가 아니더라도 상황을 모면해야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팀원들은 급히 뜨거운 물을 준비하고 믹스커피를 컵에 타기 시작했습니다. 손님들에게는 죄송한 마음으로 죄송하지만 오늘은 특별한 커피를 제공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라고 설명하며 커피를 건넸습니다. 솔직히 속으로는 이게 무슨 짓인가 싶었지만 상황을 수습하는 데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손님들이 믹스커피를 마시고는 예상 밖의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이거 정말 독특한 맛이네요. 어디서 온 커피인가요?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운 게 마음에 들어요. 일부 손님들은 오히려 저희에게 믹스커피에 대해 더 물어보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그들에게 한국의 믹스커피라는 것을 설명해드렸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떻게 믹스커피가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최고급 원두로 추출한 커피보다 이 작은 믹스커피에 더 흥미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믹스커피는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저희 브랜드는 행사 후에 피드백을 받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날 제공된 믹스커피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을 남겼습니다. 독특하고 기억에 남는 커피였다. 다시 한번 마셔보고 싶다는 등의 반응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몇몇 기업에서는 그 믹스커피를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문의하기도 했습니다. 이쯤 되니 저는 믹스커피에 대한 저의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커피의 맛과 품질에만 집착하며 사람들이 커피에서 얻는 즐거움과 위로, 그리고 새로운 경험에 대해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히 저렴한 인스턴트 커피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는 매개체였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믹스커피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그 가치를 이해해보기로 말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믹스커피 제조사인 맥심에 직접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들은 저의 요청에 흔쾌히 응해주었고 저는 한국으로 다시 날아가 맥심의 공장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공장에서는 믹스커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떤 원료가 사용되는지, 그리고 그들이 추구하는 가치에 대해 자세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들이 믹스커피를 단순한 상품이 아닌 사람들에게 작은 행복을 전달하는 도구로 생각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맥심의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커피 한 잔에 사람들의 일상과 감정을 담고 싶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휴식을 취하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매개체가 되기를 바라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가슴 깊이에서 무언가가 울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그동안 추구해왔던 커피의 가치가 단순히 맛과 품질에만 국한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커피의 가치는 사람들과의 연결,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저희 가족과 회사 동료들에게 믹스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의아해했지만 제 진지한 태도를 보고 조금씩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안했습니다. 우리도 믹스커피를 도입해보는 게 어떨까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 거예요. 회사 내에서는 찬반 논의가 있었지만 결국 시범적으로 믹스커피를 도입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는 맥심과 협력하여 뉴질랜드 시장에 맞는 믹스커피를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한국의 맛을 그대로 전달하면서도 현지인들의 취향에 맞게 조정한 제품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제품이 출시되자 반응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믹스커피의 새로운 맛과 편리성에 호응했고 특히 젊은 층과 직장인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들은 믹스커피를 마시며 서로에게 작은 선물을 주듯이 즐겼습니다. 회사 내에서도 믹스커피를 마시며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팀워크를 강화하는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믹스커피를 통해 저희 회사는 새로운 도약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커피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제공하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커피에 대한 저의 철학이 완전히 변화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과의 연결고리이며 작은 행복과 위로를 전달하는 매개체입니다. 저는 이제 믹스커피를 사랑하게 되었고 한국의 커피 문화와 그들이 가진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지금 저는 매일 아침 믹스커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작은 봉지를 뜯어 뜨거운 물에 타면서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떠올립니다. 믹스커피는 제게 커피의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고 사람들과의 소통과 연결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믹스커피를 마셔보셨나요? 그 작은 한 잔에 담긴 따뜻함과 위로를 느껴보셨는지요? 제가 경험한 이 특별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전해지길 바랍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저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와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